드디어 마블 히어로 중 하나를 한국 배우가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할리우드에서 활약했었던 대한민국 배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동석이 형 미국인이었어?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천구백구십팔 년 박중훈이 아메리칸 드래곤으로 할리우드에서 첫 주연을 맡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비급 형사 버디물로 흥행에 참패. 이후에 또 한번 할리우드의 러브콜을 받아 이천이 년 찰리의 진실에 출연합니다. 마크 윌버그, 팀 로빈슨이 출연하는 메이저 영화였지만 또 폭망합니다. 이천사 년 로스트에서 김윤진이 미국 메이저 채널 드라마의 주연 중 한 명이 됩니다. 이후 미스트리스도 사 시즌 동안 출연합니다. 자전차왕 엄복동에 출연해 영화배우 커리어에 치명상을 입은 정지훈. 그가 전성기를 누리던 이천팔 년 워쇼스키 자매? 남매? 형제? 어, 지금은 자매니까 자매의 영화 스피드레이서 오디션을 통해 조연으로 헐리우드에 데뷔하게 됩니다. 이후 워쇼스키 자매가 제작한 닌자 어쌔신에서 한국 배우 최초로 단독 주연을 맡게 되고 영화는 폭망. 많은 사람들은 여기서 헐리우드 경력이 끝났다고 알고 있겠지만 이천십사 년 브루스 윌리스 주연의 더 프린스라는 영화의 조연으로 폭망. 이병헌은 이천구 년 지아이조에서 스톰 섀도우 역으로 헐리우드에 진출, 조연의 악역이지만 헐리우드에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이후 지아이조 투, 레드 더 레전드, 터미네이터 제네시스, 미스컨덕트, 매그니피센트 세븐에 연이어 출연하며 조연에서 주연으로, 악역에서 선한 역으로 헐리우드의 자리를 잡습니다.
기자 양반 영화 좋아해요? 빠바바밤 빠바바밤.
배두나는 이천십삼 년 클라우드 아틀라스에서 일 인 삼 역을 훌륭하게 해내며 할리우드에 데뷔. 이 영화의 감독이었던 워쇼스키 자매의 다음 영화 주피터 어센딩의 캐스팅. 이후 넷플릭스 드라마 센스 에잇에서 다시 워쇼스키 자매와 함께합니다. 이천십사 년 루시의 뤽 베송 감독이 직접 한국에 와서 최민식을 캐스팅합니다. 이 영화는 훌륭하게도 스칼렛 요한슨이 나옵니다. 역시 흥행도 전세계 일억 달러 이상의 수입을 올리며 성공합니다.
이 살아있네.
수현은 이천십오 년 어벤져스 투에 깜짝 캐스팅이 됩니다. 마블의 주요 시장으로 떠오른 한국을 의식한 서비스 캐스팅이었지만 수현은 이후 넷플릭스 드라마 마르코폴로에서 활약하고 영화 다크타워, 신비한 동물사전 투에 출연을 하며 점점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준기는 레지던트 이블 파멸의 날의 캐스팅, 멋진 엄지손가락 액션을 보여줍니다. 그 외에도 강동원은 쓰나미 엘에이를 촬영 중이며 이천이십 년 개봉 예정이고, 한효주는 본 시리즈의 스핀오프 드라마 트레드스톤을 촬영 중이며, 전종서는 모나리자 앤드 더 블러드문의 여주인공으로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Is that a Capsule R X five fifty Roadster I see down there? Yo, I'll take that.
You're nothing but a low-life bandit.
Yeah, but one with a ladder. Just think it over, 'cause after the sun comes out, it's gonna be hot, hot, hot.